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생생한보험TV의 이빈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실제로 최근에 20대 여성분의 보험을 리모델링 해드린 사례가 있어서 이 사례를 공유를 해드리고자 좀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20대면 어떤 보험에 가입해야 될지는 이제는 대부분 알고 계시겠죠? 네, 어린이 보험입니다. 자, 어린이 보험으로 가입을 해야 되는 이유는 납입 면제 조건도 훨씬 뛰어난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면에서 가격도 저렴하고 담보도 많이 들어가는 편이기 때문인데, 기존에 가지고 있던 보험의 문제점이 어떤 부분이었는지, 그리고 리모델링 결과 보장은 얼마나 좋아졌으며 비용은 얼마나 줄어들게 되었는지까지 동시에 확인하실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실제 고객님이 가지고 계셨던 보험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은 삼성생명의 종합건강보험 일당 100이라는 상품이었고요. 자, 월납 보험료는 81,400원. 가격은 나쁘지 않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격만 봐서는 합격이죠. 자, 근데 담보의 자세한 내용을 보면 점수를 한 30점 주기 좀 어렵겠더라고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자, 여기 보시면, 자, 지금 담보가 어떻게 되어 있나요? 뇌출혈 진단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뇌출혈 진단비는 뇌에 관한 담보들 중에서 가장 보장 범위가 좁은 담보이기 때문에 효율적인 담보는 아니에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넓은 게 뇌졸중 진단비인데, 자, 뇌졸중 진단비도 2천만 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일단 뇌졸중보다도 범위가 넓은 담보가 있죠. 바로 뇌혈관 질환 진단비인데, 뇌혈관 질환 진단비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다는 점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 뇌졸중마저도 갱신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젊은 분들이 갱신형을 가져가는 것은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갱신형은 보험료가 갱신될 때마다 보험료가 올라가고요. 거기서 끝이 아니고 보장을 유지하는 동안은 끝없이 납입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만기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갱신형도 문제점이 보였고요. 자, 심장에 관련된 담보를 보면 급성심근경색증 진단비 2천만 원이 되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급성심근경색증도 보장 범위가 좁은 담보예요. 자, 가장 대표적인 질환으로 협심증. 협심증은 진단을 받으셔도 보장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급성심근경색증보다는 아무래도 허혈성 심장질환으로 가지고 계신 게 훨씬 더 유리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암에 관련된 담보도 살펴보겠습니다. 자, 암진단비가 2천만원, 암진단비가 2천만원. 두 개로 나누어져 있어요. 왜 그럴까요? 자, 합치면 암진단비는 4천만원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런데 왜 굳이 두 개로 나눠져 있냐라고 봤더니 2천만원은 비갱신, 나머지 2천만원은 갱신형으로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신박한 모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비갱신과 갱신을 굳이 두 개로 나눈 이유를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왜 굳이 갱신형으로 반은 떼놨을까? 좀 의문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소액암 진단비라 해서 이 소액암이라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생식기암을 나타내는데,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자궁 체부암이라든지 자궁 경부암에 대해서 상당히 중요하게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자, 600만원 자, 보장을 받을 수 있는데, 자, 뒷페이지를 잠깐 보시면 갱신형으로 600만원이 더 들어가 있습니다. 총 합치면 1200만원 밖에 보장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건데, 암담보를 제대로 준비하기 위해서는 일반암과 소액암의 지급 금액이 똑같이 세팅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는 소액암은 고작 1200만원, 터무니없이 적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잘 가입하신 거라고는 전혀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뭐 뒤에 또 다른 내용들이 있긴 하지만 뭐 종수술비 들어가 있고요. 근데 이조차도 갱신형입니다. 아니면 뭐 암수술비 이런 거 들어가 있고요. 요즘에 잘 가입하지 않는, 너무 비싸서 돈값을 못하기 때문에 잘 넣지 않는 입원 일당들이 쫙 들어가 있어요. 어쨌든 간에 이 보험은 반드시 수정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졌고요. 다행인 것은 납입기간이 뭐 5년, 10년 이렇게 긴 것은 아니기 때문에 금액을 줄이는 것보다는 저는 보장을 좀 키워주는 쪽으로 포커스를 잡고 리모델링을 해드리는 게 맞다고 판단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리모델링을 어떻게 해드렸냐 한번 우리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최종 리모델링 결과인데, 자, 기존의 보장을 봤을 때 일반암은 4천만 원이었지만 2천만 원은 갱신형이었죠. 근데 저는 4천만 원을 20년 납 90세 만기로 비갱신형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소액암은 1200만 원, 일반암에 비해서 터무니없이 부족한 보장이었지만 똑같이 일반암이든 소액암이든 동등하게 보장받을 수 있게 구성을 해드렸고요. 자, 유사암도 보통은 따로 특약으로 들어가 있지 않다면 일반적인 생명보험사의 상품은 보통은 10%에서 많게는 20% 정도 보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10% 정도라고 이제 따져봤을 때 유사암은 400만원 정도로 가져갈 수 있었지만 1000만원까지 유사암도 특히 갑상선암 보장을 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 제가 넣어드렸습니다. 자, 일단 암만 봤을 때는 당연히 제가 새롭게 리모델링 해드린 담보가 훨씬 더 뛰어난 담보라는 것은 충분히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뇌에 관련된 진단비는 뇌출혈 진단비 2천, 뇌졸중 진단비 2천만원이 갱신형으로 들어가 있었지만, 자, 훨씬 더 보장 범위가 넓은 뇌혈관 질환으로 2천만원 진단비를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관련된 수술을 받을 때마다 반복 지급 받을 수 있는 뇌혈관 질환 수술비도 똑같이 2천만원 구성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기존의 보험은 급성심근경색증 2천만원에서 갱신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더 넓은 범위인 허혈성 심장질환으로 2천만원 넣어드렸고요. 똑같이 허혈성 수술비까지 2천만원 같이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기존의 상해질병 수술비는 기존에도 있었고요. 새롭게 리모델링한 보험에도 똑같이 구성을 해드렸고요. 자, 1, 5종 수술비도 기존 보험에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갱신형이었기 때문에 비갱신으로 다시 넣어드렸고요. 자, 특정 질병 수술비는 7대 질병 수술비가 기존에 있으셨지만 64대 질병 수술비로 훨씬 더 많이 보장받을 수 있게끔 구성을 해드렸어요. 자, 그럼 최종 결과는, 자, 기존의 보험은 이렇게 좀 이렇게 부족한 담보에 갱신형이 함께 복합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음에도 81,400원의 보험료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제가 리모델링해서 보장을 더 강화했음에도 불구하고 월납 보험료는 71,869원이 나왔습니다. 자, 보장은 훨씬 더 탄탄하게 만들고요. 비용은 줄여 10,000원 정도 줄어들게 되는 마법과도 같은 효과가 나타나게 되거든요. 이게 바로 보험 리모델링의 효과입니다.
여러분들도 일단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어떤 보험을 가지고 있는지 일단 지금 빨리 서랍을 열어보셔서 증권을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만약에 내 보험에 문제가 있다고 느껴지신다면 전문가에게 연락을 주셔서, 무료 상담도 괜찮으니, 연락을 주셔서 리모델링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리모델링이라 해서 무조건 해지하고 다시 가입하는 건 아니에요. 상황에 따라서는 기존 것을 잘 유지하고 아니면 일부 특약만 뺀다거나 아니면 감액을 한다거나 여러 가지 솔루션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 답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해지 이게 아닙니다. 그래서 정확한 기존의 보험을 잘 활용하면서 해지를 하든 아니 보완을 하든 수정을 하든 이것을 정확하게 체크하고 가장 적합한 리모델링을 전문가에게 받으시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사례를 공유해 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보험에 관해서 좀 리모델링 좀 이렇게 받아보고 싶다, 설계 받아보고 싶다 하신다면 무료 상담이니 편하게 제 연락처나 카카오톡을 통해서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